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 평소 기차를 좋아하는 우리 아이와 함께 의왕 아이와 가볼만한 곳 철도박물관에 가서 정상현 디젤기관차 모형전 디젤기관차 예술이 되다라는 특별전시를 관람하게 되었는데요. 의왕 아이와 가볼만한 곳 철도박물관 이 층에 위치한 특별전시실에 들어서기 전 디젤기관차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보면서 마치 진짜 디젤기관차가 기적을 울리면서 달려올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이 특별전시를 관람하게 되었는데요. 한국 철도의 산증인과 같은 최초의 한국형 디젤기관차를 기념하여 백십육 급 금속 모형으로 하여 완전한 형태로 재현, 복각을 하였고, 복각을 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다고 해요. 복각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디젤 기관차의 자료 수집부터 낙서로 보이는 스케치 작업, 그리고 여러 자료들이 하나로 모아져서 공식적으로 만들어낸 렌더링으로 재탄생되었고, 수많은 실제 제작 과정을 통해 한국형 디젤 기관차의 복각이 되기까지의 전 과정들을 공개한 전시라고 합니다. 기관차의 외형, 차체의 질감, 미세한 볼트 하나까지 똑같이 재현되는 것을 보면서 그 세밀함이 장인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정도였어요. 부품 하나하나 손으로 깎고 색을 입히고 조립하여 다시 재탄생한 한국형 디젤 기관차를 보면서 경이로웠어요. 철도의 역사, 기술, 예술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의왕 아이와 가볼만한 곳 철도박물관. 기차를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여기 박물관에 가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